토목 전문 기업인데도 이에스지 최고 기업으로 평가받는 삼호개발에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서혜실 삼호개발 이에스지 팀장께서 우리 손으로 만든 이에스지 중견 건설사의 지속가능한 상생 모델을 주제로 발표를 해주실 텐데요. 오늘 특별히 이영렬 대표님과 또 전국의 십여 개 사업장에서 직원분들께서 또 이번 포럼에 함께 해주셨다고 합니다. 네. 네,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어, 서혜실 팀장님의 발표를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호개발 서혜실 이에스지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신동아 창단 구십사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은 우리 손으로 만든 이에스지라는 주제로 중견 건설사인 삼호개발이 이에스지를 내재화해온 여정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산학협력을 기반으로 한 지속 가능한 상생 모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간 관계상 바로 본론, 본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구를 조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설합니다. 홈페이지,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뜨는 문구 중 하나인데요. 이렇듯 삼호개발은 대한민국 곳곳에서 터널, 고속도로, 철도 등 대규모 에스오씨 시설을 건설하는 토목 건축 회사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된 삼호개발은 현재 약 삼백여 명의 임직원이 함께 최고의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 결과 건설사들의 종합 성적표라고 불릴 수 있는 시공능력평가에서 지반 조성 포장 업종 분야 삼 년 연속 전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현재는 서른네 곳의 건설 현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일조 원의 수주 잔고를 확보하여 앞으로도 안정적인 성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저희는 삼호개발의 모태인 삼호공사 시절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공공인프라 조성 사업에 집중해 오고 있는데요. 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철도, 행정중심복합도시, 그리고 최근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공사까지 정말 대한민국 산업 발전의 초석을 함께 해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젠 더 큰 시대적 소명을 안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이에스지 경영의 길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숫자 이외 무형의 가치를 중시하는 것이 바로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이라 할 수 있는데요. 저희 딱 사 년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에 이에스지 팀이 신설되었는데 사실 그 전부터 저희는 삼호개발, 이, 아, 이에스지 방향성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에스오씨 시설, 에스오씨 시설을 통해서 교통의 효율성을 높여왔고 이천이 년 코스닥 상장에 이어 이천오 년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면서 지속적인 현금 배당 정책을 통해 주주들에게 신뢰받는 지배구조를 구축해 왔습니다.
이렇듯 저희는 이에스지 경영을 새롭게 시작했다기보단 우리가 해오고 있었던 일들을 조금씩 체계화시키고 또 스스로 배우며 확장해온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화면은 저희 이에스지 팀 단체 톡방입니다. 이에스지 관련 기사나 교육 소식이 올라오면 서로 먼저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는 문화가 자리 잡혀 있는데요. 이렇게 자발적인 학습과 소통의 문화가 삼호개발 이에스지 팀의 가장 큰 특징이며 저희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에스지 팀이 신설된 후부터 내부적으로 쌓아올린 결과 이천이십이 년부터 평가 등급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왼쪽은 한국 이에스지 기준원 평가 등급인데요. 저희가 최근에 B 플러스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건 상장 건설사 기준으로는 상위권에 속하며 전문 건설업 기준으로는 삼호개발이 최고 등급입니다. 오른쪽은 서스틴베스트 평가 등급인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삼 년 연속 최고 등급인 더블 에이를 유지하면서 삼호개발의 이에스지 역량이 객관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이에스지 성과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가치는 무엇이냐면요. 이 화면은 중대성 평가 결과 자료입니다. 인적 자원 핵심 및 역량 강화가 매년 핵심 이슈로 선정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왜 이렇게 중요한 주제로 떠오르게 되었을까요? 왼쪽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연령 계층별, 연령 계층별 실업률 추이입니다. 파란색 선인 청년 실업률이 전체 연령의 두 배를 웃돌고 있습니다. 추이는 점점 감소하고 있지만 여전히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찾긴 쉽진 않습니다. 가운데 그래프는 공학 계열별 입학자 수 추이인데요. 토목이나 도시공학과 같이 건설 관련 전공자 수는 매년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전기나 컴퓨터 공학 계열과 같이 비교해도 그 격차가 커지고 있고요. 그 영향으로 저희 신입사원 채용 인원수도 이천이십삼 년 서른아홉 명에서 작년엔 단 열 명에 그쳤습니다. 청년은 일자리를 찾기 어렵고 건설사는 사람을 구하기 어렵다. 이 모순된 현실이 저희가 마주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이에스지 관점에서 극복하기로 했습니다. 학령 인구는 점점 감소하고 있고 대학은 수도권으로 몰리면서 지방에서는 청년들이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사람을 빨리 뽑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함께 키워내느냐를 고민할 때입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저희는 글로컬 대학 삼십에 선정된 국립경북대학교와 함께 해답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청년이 대학에서 배우며 경험을 쌓고 기업이 그 청년을 성장시켜주는 것. 저희는 이것이 건설산업의 지속 가능한 출발점이자 삼호개발이 이에스지를 실천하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칠월 저희는 국립경북대학교와 함께 건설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실무형 인재 양성을 위한 산학협력을 체결했는데요. 이 협약을 계기로 현장에서, 아, 청년들이 현장에서 배우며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협약 이후 가장 먼저 진행한 건 현장 실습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어, 건설시스템공학과 삼 학년 학생 네 명이 실제 건설 현장에 투입되어 약 한 달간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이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학교에서 교재로만 배웠던 공정이나 장비 역할들은 실제 현장에서 훨씬 더 복잡하게 운영되더라. 또 어떤 학생은 비포장된 터널 안을 걸어보는 건 그 현장에 나와 있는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생생한 현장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야말로 대학에서 배운 지식을 실제 산업과 연결시켜주는 진정한 산학협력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저희가 직접 국립경북대학교를 찾아갔는데요. 왼쪽 사진은 경기도 안양시 소재에 있는 월곶 판교선 육공구 현장을 맡고 계신 소순만 이사님의 특강입니다. 어, 이날은 시공 이론을 설명하는 자리는 아니었고요. 도심 한복판에서 땅끝 오십 미터를 파 내려가야 할 땐 어떤 변수들이 생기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하고 판단해 나가야 하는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또 학교에서 주관하는 취업 박람회에도 저희가 참여를 했는데요. 사실 저희가 토목 건축업 특성상 학생들한텐 삼호 개발이 좀 생소한 존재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직접 알릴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이렇듯 삼호개발의 산학협력 모델은 단순히 인력난 해소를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배우며 현장에서 경험하고 그 경험이 양질의 일자리와 지역사회의 성장을 견인하는 구조, 즉 배움에서 일자리로, 일자리에서 상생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현재는 국립경북대 졸업생을 대상으로 신입사원 채용 심사 중에 있고요. 실제 일자리로 이어지는 첫 걸음을 떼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호개발은 기업, 대학, 청년, 그리고 아, 기업, 대학, 그리고 청년이 함께 상생하는 선순환 구조를 꾸준히 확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은 멀리 있는 거창한 구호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일하고 나아가는 과정에서 실현되는 가치라고 믿으며 오늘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발표를 진행해 주신 서혜실 팀장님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경북 안동에서